이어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한 영화 신과 함께.
김자홍.
인간의 죽음 그 이후에도
괜찮아, 괜찮아. 아저씨 오늘 처음 죽어봐서 그래.
우리가 모르는 삶은 계속된다.
반갑습니다.
정의로운 망자.
누구나 가지만 아무도 본 적 없는 저승.
그 재판의 순서는 염라대왕이 직접 배정합니다.
재판을 돕는 저승 차사 강림.
모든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의로운 망자 자홍. 지옥을 돌며 재판을 받는 자홍과 그를 안내하는 저승 3차사의 이야기.
어머니를 한 번만 보고 갈게요, 네?
제작에만 3년을 쏟아부은 이 영화의 연출은 미스터 고의 김용화 감독. 원작과 100% 일치하는 캐스팅으로 화제가 되었으니 남다른 액션을 선보인 하정우, 이미 질리도록 와이어 액션을 했다고? 고소공포증이 있어 와이어 액션이 가장 무섭고 아찔한 하정우. 전작에서 체험한 무공 액션 장면이 이번 영화에서 부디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염라다. 최종 판결을 내리겠다.
저승에서의 49일이 궁금하다면 신과 함께를 기대해보자.